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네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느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나봇은 누구냐? 포도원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그 포도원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나봇에게 세 가지의 제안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 밭을 나에게 팔아라. 그 밭 나에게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포도원에서 채소밭으로 좀 바꿔보겠다. 그렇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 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보다 더 잘 만들어 볼게, 더 잘 키워볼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아합이 나봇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이거보다 너에게 더 좋은 포도원을 주마. 두 번째 제안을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너만 좋다면 내가 너에게 현찰로 딱 현금으로 너에게 줄게. 예를 들면 한 10억 정도 줄 테니까 그만 나에게 그냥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나봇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안 팔겠습니다. 팔 수 없고요. 팔기도 싫고, 또 왜냐? 이것은 우리 조상에게 받은 땅이기 때문에 함부로 내놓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이 나봇의 말이 맞기도 맞는 것이 무엇이냐? 구약에서의 이 땅은 함부로 팔 수 없는 땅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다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땅을 판다는 것은 다른 지파에게 땅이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 해서는 안 된다라고 나봇이 아합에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그 말을 들었던 아합의 마음이 어땠을까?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듣고 보니까 굉장히 그 나봇이 괘씸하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리고 싫다, 안 된다 이러니까 더 뺏고 싶은 마음이 그 아합 마음 가운데 든 겁니다. 어떤 마음이었느냐? 여러분 그 4절의 중간쯤 좀 보세요. 4절의 말씀의 중간쯤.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여러분 하는 것 좀 보십시오. 뭐냐면 죄송한 표현으로 이 아합이 하는 짓 좀 보세요. 이거 뭐 애도 아니고 자기가 갖고 싶었던 거를 갖지 못하고 빼앗지를 못하니까 어떠한 마음이 들었느냐? 근심하고 답답하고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까지 아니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고 있는 거죠. 아, 참 안타깝습니다. 자, 누구에게도 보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들켜버린 이 아합의 모습인 거죠. 그리고 그 모습을 아내였던 이세벨이 봤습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죠. 아니, 왜 그러시느냐? 뭐 남편 왜 이러느냐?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래서 나봇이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저런 저런 일이 밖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했더니만 그 아내였던 이세벨은요, 한수 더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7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당신이 왕인데, 여보, 당신이 왕인데 지금 뭘 그런 걸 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해결해 줄게요. 그리고 그 포도원 내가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아합보다 더 악한 짓을 이 이세벨, 그의 아내였던 이 사람이 일을 저지르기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건달들을 부르는 거예요. 건달 불러가지고 거짓 증인들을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봇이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몰아가게끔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나봇을 죽여버리는, 그래서 돌로 쳐서 죽이는 그 일을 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한번 이 상황과 사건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심한 일 아닙니까? 너무나 악한 일 아니에요? 그것도 지금 왕과 왕비가 둘이 협조를 해서 이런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일이 없죠. 지금 백성이나 땅을 빼앗고 앉아있는 왕과 왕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잊어버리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에요? 열왕기를 기록했던 저자. 그럼 그 저자의 마음 가운데에 있었던 한숨이 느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왜 망했는지 알겠니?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고 지금 우리가 여기 포로로 와 있는지 너희들 알겠니? 우리나라가 얼마나 왕을 잘못 세웠고 그 왕들이 악을 행했는지, 나라가 이 정도로 될 때까지 우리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서지 않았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열왕기서의 저자의 외침이 그대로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합은요, 끝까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변함이 없고 끝까지 악독한, 그리고 그 마음에 탐욕이 들어왔는데 그 탐욕에 집착이 돼서 끝내 악한 표출을 표현해내고 있는 아합과 이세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신약에 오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에 여러분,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 말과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다시 한번이요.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쌓는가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 마음에 선을 쌓느냐 악을 쌓느냐, 그것이 내 몸 밖으로 나오게 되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오늘 아합과 이세벨의 이 마음의 태도, 그리고 행동, 말, 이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남겨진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그 마음의 악과 죄를 쌓아놓았던 것이 그저 밖으로 나올 뿐입니다. 야고보서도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의 말씀을 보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죄가요, 아합과 이세벨을 사로잡아 버린, 죄가 그들의 왕 노릇하고 있는, 욕심과 탐심이 사망을 낳아버린 그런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 그리고 그들은 끝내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던, 여러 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아서지 않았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 점점 아합과 이세벨 같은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이 되어져 가는 것 같아서 무섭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행동을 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근데 그렇게 된 데에는 여러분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괜히 그런 악한 사람들, 막 이상한 사람들이 튀어나온 것이 아니고 한 번에 하루아침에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된 게 아니고 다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죄와 악을 심어왔기 때문에, 탐욕을 심어왔기 때문에 죄와 악과 탐욕과 욕심과 집착과 증오와 미움이 그들 마음 가운데 계속 생겨났기 때문에 결국 그것들이 말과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마음에 무엇을 쌓아야 될까? 여러분, 우리는 마음에 뭘 쌓아야 될까요? 선입니까? 악입니까? 결국 그것이 우리의 입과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 마음의 그릇, 우리의 마음의 그릇, 그 마음의 그릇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기도해야 됩니다. 왜요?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죄와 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죄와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한 사람들의 유혹에 휘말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무섭고 흉흉하고 악한 일들, 그런 죄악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런 죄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자리 잡지 않도록 깨닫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깨끗하게 하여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